왜 대부분의 창업자들은 잘못된것을 만들까요? 같은 아이디어, 같은 뭐 타이밍, 근데 완벽하게 다른 어떤 접근법들을 선택했을 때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 얘기들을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리넥스 데이빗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두 창업자가 정확히 같은 비즈니스의 어떤 아이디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아이디어죠. 아이디어를 가지고 정확한 같은 시점, 정확한 시점에 뭔가 시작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스티브랑 래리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투자한 돈은 래리는 뭐 오십 케이 달러 뭐 소진을 했고 래리는 뭐 아무 돈도 안 썼어요. 근데 기간은 스티브는 십팔 개월 동안 혼자서 막 열심히 일했고 래리는 뭐 기간도 별로 없어요. 유료 고객은 스티브는 빵명인데 래리는 monthly recurring revenue 엠알알이라고 하죠. 삼십일 케이, 그러니까 삼만 천 불 정도가 나오는 거죠. 스티브는 혼자 하고 래리는 네 명이서 합니다. 그러면 고객 반응은 어떨까요? 스티브는 반응이 없어요. 없습니다. 근데 래리는 새 기능을 막 요청을 하는 거죠. 스티브의 접근법은 일반적인 스타트업의 접근법이랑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타트업 접근법이라는 거는 몇 달 동안 아이디어를 막 혼자서 완벽하게 다듬었고, 아, 고객이 원할 거야 라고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생각한 걸 만듭니다. 빌드해요. 그 다음에 살 사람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주로 멘토링하고 있는 많은 창업가분들이 그렇게 접근을 합니다. 그 결과 어 이제 약 오만 불 정도 소진을 하게 되고 십팔 개월 동안 혼자 열심히 일을 하게 되고 유료 고객은 빵명입니다. 빵명. 네. 파트 이는 래리의 접근법인데요. 그러니까 체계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래리는 몇 주 동안 가장 위험한 가정, the riskiest assumption이라고 하는 걸 한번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실제 사람들이랑 테스트를 합니다. 고객은 이미 돈을 낼 거라는 어, 어떤 나름의 확신을 갖게 되는 검증을 한 상태고요. 그 결과 네 명의 팀을 꾸리게 됐고요. 그리고 monthly recurring revenue, 그러니까 매달 이제 벌어들이는 돈이 어, 삼십, 아, 삼만 천 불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고객들은 새로운 어떤 기능들, 새로운 내 문제들 더 이거 열심히 잘 해결해줘라고 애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차이, 차이점은 마인드셋에 있는데요. 마인드셋 중요하죠. 마인드셋. 어, 이, 그 Lean Canvas를 만든 애쉬 모리아 아저씨가 말을 합니다. 왜 어떤 창업자들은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만들고 다른 사람들은 똑같이 똑똑하고 열심히 일하는데도 몇 년간 traction도 없이 고군분투하는지 발견을 하게 됐다고 해요. 어, 마인드셋에 달려 있고 스티브의 mindset은 build demo sell이에요. 만들어. 그리고 보여줘. 대충 보여, 조금 보여주죠. 야, 살래? No. 근데 아, 래리의 마인드셋은 먼저 살짝 보여줘. 아, 맛, 맛 좀 봐볼래? 어, 야, 이거 뭐야? 나 좀 줄래? 어, 이거 맛있다. 나 좀 줘. 오케이, 너 얼마, 얼마에 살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은, 고객이 돈을 낼 거라고 이미 검증한 것만 만드는 게 래리의 접근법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바보야, 고객은 벤처 캐피탈도 아니고 정부도 아니야 라는 얘기를 항상 많이 하는데요. 많은 창업자들이 스티브처럼 생각을 합니다. 완벽한 제품 만들면 투자 받을 수 있고 정부 지원 사업도 받을 수 있어. 데모 데이에서 발표하면 뭔가 달라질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래리는 정부, 투자자나 정부기관을 설득하려고 한 게 아니라 고객을 설득을 한 거예요. 고객이 돈을 냈어요.
그것도 매달 삼만 천 불. 뭐 환화로 하면 지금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그 결과 팀도 생기고 투자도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스티브는 제품 투자 고객을 희망을 했고 래리는 고객 제품 투자 필요하면 투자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이씨는 고객이 아니에요. 정부기관도 고객이 아니에요. 절대 명심해야 돼요. 돈 내고 쓰는 사람이 고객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여러분들은 어떤 창업자인가요? 스티브처럼 내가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징후가 있을 거예요. 몇 달째 혼자 열심히 제품 만들어요. 근데 고객이랑 대화 안 하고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다 완성되면 보여줘야지, 서프라이즈 해야지 했는데 유료 고객도 없이 투자자나 지원금 먼저 찾고 있습니다. 근데 래리처럼 하려면 이렇게 바꿔야 돼요. 가장 위험한 the riskiest assumption을 찾고 그리고 나서 제품 만들기 전에 고객이랑 대화를 해야 돼요. 제발 나랑 대화 좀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당신 문제 해결해 줄게요. 돈을 낼 거라고 검증한 것들만 만들게 됩니다. 고객이 먼저, 투자, 정부 지원은 나중에. 어, 인생은 아무도 원하지 않는 걸 만들기엔 너무 짧다고 애쉬 모리아 형님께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Life is too short to build something nobody wants 라는 명언을 남기셨죠. 스티브는 십팔 개월 동안 어, 오만 불, 한화로 치면 지금 한 칠천만 원 정도를 잃게 되었고요. 여전히 유료 고객은 빵명입니다. 근데 래리는 십이 개월 만에 매달 약 오천만 원을 벌게 되는, 그리고 네 명의 팀을 만들었죠. 같은 아이디어, 같은 시장 타이밍, 완전히 다른 접근법, 그리고 완전히 다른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의 어떤 핵심인데요. 스티브나 래리의 차이점은 아이디어나 이런 게 아니었어요. 접근법이 가장 큰 차이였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스티브 같을 거예요. 저도 그랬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 뭐 빠르게 만들고 육 개월 동안 열심히 고민하고 만-, 런칭했는데 아무도 안 썼어요. 나중에 깨달았어요. 고객이 원하는지 확인하고 만들어야 된다는 걸 깨달아서 이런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정부 지원 사업 이제 좀 있으면 시즌이잖아요. 근데 그 정부 지원 사업, 사업 계획서 어떻게 써야지? 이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고객 만나서 고객의 문제를 찾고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이거부터 지금 우리는 본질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우리한테 돈 주는 사람은 브이씨도 정부 지원금도 아니다. 우리의 돈주, 우리의 고객은 진짜 내가 그 진심을 다해, 어, 도움을 주고 싶은 그 사람들이 우리의 고객이고요. 그들로부터 돈을 받아내는 게 비즈니스입니다.